강원도, 강원도는 강릉과 원주의 합성어로 거의 모든 지명이 신시개천의 무대 경도인 서울의 지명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의 실체를 밝혀봅시다. 강릉 대도호부. 강원도 강릉 도호부의 군명을 예국, 임둔, 명주, 동원, 동운, 경흥, 철국, 도원경, 하슬라, 하서량, 명주, 임영, 명원, 북빈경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강릉의 군명을 분석해 봅시다. 예국, 통상 한국인을 예맥제국이라고 하는데 예가 바로 강릉이었다고 합니다. 임둔, 한사군 중 임둔이 강릉이었습니다. 동원, 철국, 동원, 동주, 동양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황해도 평산과 평안도 양덕의 군명이 동양이었습니다. 그러면 다른 지명도 살펴봅시다. 군명 철성의 철은 또한 새 금으로 금성이기도 합니다. 상기에서 철과 동은 동일한 지명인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강원도 철원의 군명 창원은 또한 경상도 창원과 동일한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동온, 온양 온주의 동부가 동원이 됩니다. 경흥, 경주와 경산, 경흥, 경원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경산의 군명 옥산이란 신시개천의 무대 오로봉이 나무가 없는 돌산이라 반질반질하다고 해서 옥산이라고 했습니다. 함경도 경원과 경흥의 군명 공이란 이곳이 노나라의 곡부로 곡부 공씨가 이곳에서 개출되었던 것으로 곡부가 경주에 포함되는 지명이었던 것입니다. 도원경, 강원도 정선의 군명을 익매삼봉 주진 도원이라고 합니다. 삼봉의 봉지역이란 금성천부가 있었던 곳을 봉지역이라고 했습니다. 누정, 운금노, 고려 초기에는 동경을 설치하였다가 그 후에는 하서 또는 경흥이라 불렀고 충녕왕 때에 지금 명칭으로 고쳤던 바 강원 일도에서 큰 부다라고 했습니다. 동경이란 경주의 군명으로 강릉의 군명 경흥에 의해서 보셨듯이 강릉이 바로 경주였던 것입니다. 신증, 동정호, 강릉의 신증에 강릉의 눈앞에 동정호가 있었고 그곳에 악양루가 있었습니다. 동정호와 악양루는 우리 역사 속의 지명들입니다. 경포대, 경포란 경지역에 있었던 포구로 경지역에 있었던 성이 함경도의 경성으로 역사 속 함경도의 경성이 바로 역사 속 강릉에 있었습니다. 신증, 강원도 강릉의 신증조를 인용합니다. 강릉의 신증에 나오는 대성전이 있었던 곳이 어느 곳이었는지 살펴봅시다. 계산기정의 석고가 소동파가 읊은 봉상팔관의 그 석고와 동일한 석고일까요? 먼저 계산기정의 석고의 첫 구절을 인용합니다. 대성에 있었던 문이 대성문이며 정각이 대성전으로 계산기정의 석고가 공자의 사당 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소동파의 후석고가를 인용합니다. 소동파도 공자의 사당에서 석고를 보았다고 읊고 있고 석고의 글귀도 선명히 일치하고 주선왕이 새긴 것이라고 한 것까지 같은 것을 보면 동일한 석고가 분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계산기정을 포함한 연행기의 무대가 소동파의 봉상팔관이 분명한 것입니다.
대성문 안에 대성전이 있었던 것은 지리의 기본 상식으로 이곳에 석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강릉의 군명 중에 경흥을 기억하시겠는지요? 함경도 경흥의 군명이 공성으로 이곳이 노나라의 곡부라고 밝혔으니 이곳은 공씨가 탄생한 공자의 고향으로 그곳에 공자의 사당이 있었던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봉상팔관의 무대 봉상이란 바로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곳을 봉상이라고 했습니다. 봉황마크는 봉성인 금성으로부터 유래되었습니다. 역사 속 강릉은 동해바다에 접한 촌에 있었던 지명이 아니라 바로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경도인 서울의 지명입니다. 고적, 강릉의 고적편을 인용합니다. 보현산성, 석축이다. 둘레는 천칠백칠 척이었으나 지금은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향산유랑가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보현산성에 있는 것이 보현사이고 조계문인 조계사가 묘향산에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의 조계사는 서울의 종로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즉 묘향산이 있었던 곳이 바로 신시개천의 무대인 경도인 서울이었습니다. 제영, 강릉의 제영조를 인용합니다. 김구용의 시에 큰 물결이 땅을 말아오는데 복내 영주 가깝고 높은 영은 하늘을 만질 듯 태산 화산인가 의심한다고 했습니다. 복내란 경상도 동래의 군명이 복내이며 영주란 전라도 고부와 제주의 지명으로 강릉의 삼신산인 복내 풍악의 금강산과 영주산이 가까이 위치되어 있었다고 하며 현재 차이나에 조작된 태산과 화산이 아주 가까이 위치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부루, 강릉의 부루편을 인용합니다. 상원사, 오대산에 있다고 했습니다. 향산유랑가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향산유랑가의 상원암이 바로 상원사로 상원사가 역사 속 묘향산에 있었던 곳으로 신시개천의 무대 묘향산이 오로봉인 오대산 중에 한 봉우리인 향로봉이었던 것입니다. 삼척 도호부, 강원도 삼척의 군명을 실직척주 진주라고 합니다. 성곽, 옥원성, 옥원역 곁에 있다고 했습니다. 옥원, 옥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옥촌, 옥구는 동일한 지명으로 옥주를 옥산이라고도 합니다. 옥산에 있는 하천이 옥천이 됩니다. 신시개천의 무대 오로봉은 나무가 없는 돌산으로 옥같이 반들반들하다고 해서 옥산이며 전라도 영남은 천황님이 계셨던 곳에 연못이라고 했습니다. 노정, 강원도 삼척의 노정을 인용합니다. 도화의 무대는 도원경으로 삼척을 진주라고 합니다. 진 지역을 추가로 찾으면 삼척을 밝힐 수 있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양양 도호부, 강원도 양양의 군명을 익현, 덕령, 이문, 익령, 덕령, 양주, 양산이라고 합니다. 상기는 양양, 청하, 익주, 익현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들로 브리태니카의 사사명조를 인용합니다. 본명은 쏠간, 원적은 영주이다. 조양을 영주라고 합니다. 대조영이 볼모로 잡혀 있었던 그 영주이며 고려 왕건이 영주 왕씨였습니다. 그런데 화하성씨 청소에 영주를 내몽골이 무천이라고 합니다. 무주에 있는 하천이 무천입니다.
왜 차이나 지명 요령성의 영주와 브리태니커와 신증동국여지승람의 지명이 이렇게 일치하고 있는 것일까요? 현 차이나와 왜 한반도의 지명들이 붕어빵처럼 똑같은 것일까요? 성지, 설악산 고성, 산 정상에 있으며 공금성이라고 하며 토토성이라고도 한다고 했습니다. 설악산이란 설산과 동일한 지명으로 이곳에 있는 성이 설성입니다. 경상도 산음의 군명이 산양으로 신증 동국여지승람에서 음과 양은 동일한 의미로 충청도 음성은 또한 양성이기도 합니다. 경기도 양성의 지형을 인용합니다. 경기도 양성에 가까운 곳에 천황님이 계셨던 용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평해군, 강원도 평해의 군명을 근을어 기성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평해와 전라도 함평의 군명 기성이란 기자조선이 있었던 곳입니다. 군명 모, 모양 모평은 하우인 김수로왕이 전사한 모산젠지가 있었던 곳입니다. 노정, 월송정, 고을 동쪽 칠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월송정이란 제국 월나라가 있었던 소나무 정자입니다. 역사 속 평해인 초계 칠리 가까운 곳에 제후국 월나라가 있었던 것입니다. 간성군, 강원도 간성의 군명을 수성, 수성, 가라올 수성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간성과 수원은 수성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이었습니다. 이곳 수성은 신시개천의 무대 오로봉에 물이 고인 곳으로 이곳이 사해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고성군, 강원도 고성의 군명을 달홀 풍암이라고 합니다. 고향 고주에 있는 성이 고성으로 고향은 천부가 있었던 곳의 지명으로 이곳의 의미를 살펴봅시다. 강원도 간성의 고적편에 열산패연, 열산을 봉산이라고 합니다. 천부가 기대고 있었던 산이 봉산입니다. 강원도 간성의 고적편에 나오는 열산은 또한 열고야산입니다. 열자의 황제편에 의하면 열고야산에는 신인이 있는데 사람을 가까이 하지도 사랑하지도 않으며 신성을 그의 신하로 삼는다고 했습니다. 이 신성이 부도불 즉 부도부처라는 것입니다. 열고야산을 한번 고찰해 봅시다. 열산은 여산을 가리키고 고야산은 고양산, 수양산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마리 박산은 두백산 즉 백두산이 되지만 마리 박산은 고박산이 되기도 해서 고양산으로 부른 말이 고야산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고향 고주에 있었던 성인 고성의 지명이 등장했던 것입니다. 통천군, 강원도 통천의 군명은 휴양, 금내, 금양, 통주, 금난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통천과 평안도 선천은 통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이며 선주에 있는 성이 선성이 됩니다. 예안에 있는 산이 예산으로 충청도 예산의 군명 오산이란 신시개천의 무대 오로봉의 오산을 까마귀오로 변주했던 것입니다. 신증 청호로 동원 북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강원도 원주의 노정의 청호로 주천현의 객관 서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울진현, 강원도 울진의 군명을 선사 우진야 고위라고 합니다. 산천, 강원도 울진의 산천을 인용합니다. 우산도, 울릉도, 무릉이라고도 하고 우릉이라고도 한다고 했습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경상도 칠원현의 군명을 칠토 칠제 귀성 무릉이라고 합니다. 무릉이란 천부가 있었던 곳의 지명 귀성이 있었던 곳으로 우산도 울릉도가 무주에 있었던 능침 무릉에 있었다고 합니다. 현 동해 바다에 있었다고 하는 그 울릉도와 동일한 지명으로 역사 속 울릉도는 독도와 죽도가 있었던 경도인 서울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동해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울릉도는 무엇이란 말입니까? 노정, 능허로 객사 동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능허에 있었던 누각이 능허루와 능허대로 동파 소식의 능허대기의 무대가 바로 능호였습니다. 인터넷 백과에서 능허대기를 치시고 관련되는 지명들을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찾아보시면 그곳의 무대 봉산팔관이 바로 정조대왕의 무대 화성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얼마든지 역사 속의 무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흑곡현, 강원도 흑곡의 군명을 습비곡, 습계, 학림이라고 합니다. 흑곡의 군명 학림이란 학이라는 지역에 있는 숲풀로 이곳에 있는 성이 학성입니다. 경상도 울산과 함경도 안변의 군명이 학성으로 울산의 화성과 창녕의 화항은 화성에 있는 왕이 화항으로 창녕의 군명 화란, 한나라가 건국된 초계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산천, 박산, 고을 북쪽 팔십 부에 있는 진산이다라고 했습니다. 신시개천의 무대 박토를 한자로 음차한 곳이 박으로 이곳이 박씨가 개출된 곳이기도 합니다. 영흥과 박천의 군명 박평과 박주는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이곳에 있는 산이 박산입니다. 원주목, 강원도 원주의 군명을 평원, 북원경, 성안, 일신, 정원, 익흥, 평양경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원주의 뜻은 모든 것의 근원으로 원주의 군명 성안과 평안도 성천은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성안 성도에 있었던 하천이 바로 성천이 됩니다. 원주의 군명 평원은 또한 삼국지의 영웅 유비가 현령으로 있었던 곳이며 이곳이 절본이기도 합니다. 이 절본의 의미도 살펴봅시다. 투르판은 순 우리말 들판 또는 박달, 박투라는 말입니다. 전 세계인이 이 투르를 발음할 때 추르로 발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추르를 투르로 발음하기가 예나 지금이나 동서가 다 힘든 모양입니다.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들도 이 투르판을 추르판 혹은 추르폰이라고 발음하거나 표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에서 고주몽이 도읍한 곳을 철호폰 혹은 절본이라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역사 속 고구려가 시작된 곳이 바로 원주 초기였습니다. 고적, 천황사, 주의 동쪽 일 위쯤에 있다고 했습니다. 천황님이 계셨던 천황사가 아주 가까이 있었다고 합니다. 성도의 촉 가까이 천황님이 계셨던 것입니다.
춘천 도호부, 강원도 춘천의 군명을 삭주, 광해, 안양, 수춘, 봉산, 우수, 수약, 오근내, 춘주라고 합니다. 춘천의 군명을 분석해 봅시다. 삭주, 평안도 삭주의 군명을 영세라고 합니다. 경기도 상령의 건치연역을 인용합니다. 경기도 상령의 건치연역에 등장하는 사급은 삭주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광해, 안양, 강원도 춘천의 군명 광해란 광해군이 황제가 되기 이전 가지고 있었던 봉지이며, 춘천의 군명 안양이란 이곳이 안주와 동일한 지명으로 평안도 안주의 성안에 천황님에 계셨던 천황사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건치연역, 강원도 춘천의 건치연역을 인용합니다. 본래 맥국인데 신라의 선도광 육 년에 우수주로 하여 군주를 두었다고 했습니다. 예맥족의 맥이 춘천이라고 합니다. 예맥족의 예는 강릉이라고 했습니다. 동영상 제구십오 회에 예맥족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정선군, 강원도 정선의 군명을 익매삼봉, 주진, 도원, 진봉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강릉의 군명이 도원경으로 천부가 있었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누정, 강원도 정원의 누정에 봉서루, 객관의 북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오직 하나의 봉서루가 강원도 정선, 전라도 능성, 경기도 죽산, 충청도 단양, 경상도 풍기에 있었다고 하니 이들은 동일한 위치 또는 유사한 위치의 지역으로 적절히 인용하시면 됩니다. 영월군, 강원도 영월의 군명을 내생, 내성이라고 합니다. 노정, 금강정, 금강장의 언덕 절벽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비단금자의 금강이란 촉인 금도 금성의 흐른강이 금강이라고 했습니다. 매중루, 객관의 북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경상도 청하의 누정에 매중루, 동원의 곁에 있다고 했습니다. 상기는 청하, 양양, 익현, 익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들로 청하란 청주에 있었던 하천이라고 했습니다. 평창군, 강원도 평창의 군명을 욱고, 배고, 노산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평창과 충청도 이산의 군명 노산이란 제후국 노나라가 있었던 지명입니다. 충청도 이산의 산청과 군명을 인용합니다. 노산, 현 북쪽 오리에 있는 진산으로 일명 성산이라고도 한다. 노산을 성산이라고 합니다. 성산이란 단순히 성이 있는 산을 지칭하는 일반 명사가 아니라 오직 하나뿐인 고유명사입니다. 평안도 성천의 군명을 성주라고 합니다. 성주에 있었던 산이 성산으로 평안도 성천이란 초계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현 서울에 있는 성산대교의 성산이 동일한 지명입니다. 인제군, 강원도 인제의 군명을 조족 오사회 휘제라고 합니다. 속현, 서화현, 화는 화로 쓰기도 하고 서성이라고도 한다고 했습니다. 상기의 신증동국여지승람의 지명표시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황해도 서흥의 군명을 서성 농서라고 합니다. 농서는 당고조 이원의 고향이라고 했습니다. 서주 서산에 있는 성이 서성입니다. 충청도 서산의 군명 부성은 또한 부평에 있는 성이라고 했습니다.
함경도 명천의 군명 명호는 조선태조 이성계가 이 지역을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해서 나라를 건국했기 때문에 국명이 명조선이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횡성현, 강원도 횡성의 군명을 횡천 오삼의 황천 화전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횡성의 군명 화전은 화전이기도 합니다. 화양에 있었던 밭이 화전입니다. 화양은 경도인 서울의 초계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산천, 마산, 현의 북쪽 일 위에 있는 진산이다라고 했습니다. 충청도 한산의 군명을 마산, 마읍, 한주라고 합니다. 한산의 군명이 마산으로 한주란 삼한의 중심으로 한씨가 탄생한 천부가 있었던 청주라고 했습니다. 홍천현, 강원도 홍천의 군명을 화산, 벌역천, 녹효라고 합니다. 홍천의 군명 화산은 서울의 삼각산인 화산이라고 했습니다. 홍천은 홍주, 홍양에 흐른 하천입니다. 홍주의 군명 안평은 안평대군의 봉지이며 평안도 안주와 동일한 지명이고, 경기도 풍덕의 군명 하원은 하양과 동일한 지명이며, 함경도 고원의 군명 고주는 고향과 동일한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진도, 화양강진, 남천에 있는데 가물면 다리를 놓고 장마에는 배를 놓는다고 했습니다. 강원도 홍천의 군명 화산은 서울의 삼각산인 화산이라고 했습니다. 화양에 있었던 산이 화산이었습니다. 우선 초계 의미와 지명을 다시 살펴봅시다. 강원도 홍천이 역사 속 초계 지명이었습니다. 이제 역사 속 서울에 있었던 삼각산인 화산의 의미를 정확히 아시겠는지요? 회양 도호부, 강원도 회양의 군명을 강연성, 연성, 회주, 교주, 이물성이라고 합니다. 이 중 연성과 교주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연성, 연주에 있는 성이 연성입니다. 평안도 개천의 군명이 연주로 평안도 개천과 전라도 광산은 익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입니다. 교주, 강원도 회양의 군명 교주에 흘렀던 하천이 교하입니다. 상기의 지명 이안 예산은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군명 오산이란 신시개천의 무대 오로봉의 오산이 까마귀 오로 변주된 것이며, 이 오로봉이 한 쟁반에 모인 연꽃 같다고 해서 부용인 연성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철원 도호부, 강원도 철원의 군명이 철성, 동주, 창원, 철원, 육창이라고 합니다. 철원의 군명을 분석해 봅시다. 철원, 철성, 동주. 철원, 철국, 철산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이며 이곳에 있었던 성이 철성, 철옹이고 동주, 동원, 동양은 또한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전형적인 방식으로 철성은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라고 했습니다. 창원, 경상도 창원의 군명을 굴자, 의안, 의창, 회산, 골포, 합포, 회원, 환주라고 합니다. 경상도 창원의 군명 굴자는 고죽국의 지명으로 황해도 해주와 관련이 있으며 창원의 군명 의안은 평안도 의주와 동일한 지명이고 창원의 군명 회원은 함경도 회령과 관련이 있는 지명입니다. 역원, 용담역, 부의 서쪽으로 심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전라도 용담의 군명이 옥천이라고 합니다. 용 안에 있는 성이 용성이고 용성에 있는 연못이 용담입니다. 용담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연못이라고 했습니다. 이곳에 가까운 곳에 고죽국의 철원이 있었던 것입니다. 금성현, 강원도 금성의 군명을 모성, 야차홀, 익성, 금양, 도령이라고 합니다. 금성의 군명을 분석해 봅시다. 모성, 역사가 잉태된 곳이 모성으로 이곳이 천하의 중심인 금성천부입니다. 익성, 익주에 있는 성이 익성입니다. 경기도 남양, 전라도 익산, 경상도 영천은 익주와 익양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경기도 남양의 군명 당성이란 탕구루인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금양, 강원도 금성과 통천은 금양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이며 강원도 통천과 평안도 선천은 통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선주에 있었던 성이 선성입니다. 예안에 있었던 산이 예산으로 충청도 예산의 군명 오산이란 오로봉의 오산을 까마귀 오로 변주했다고 했습니다. 누정, 경양루, 읍내에 있다고 했습니다. 경양과 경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경주는 천황님인 탕구루가 계셨던 경사의 땅 당구트라고 했습니다. 한성부의 형성에 금성천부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 천하의 중심 금성이 강원도에 등장할까요? 신증 동국여지승람의 지리, 제명의 주작도 이렇게 일정치 않다는 것입니다. 양구현, 강원도 양구의 군명을 요운, 홀차, 양록, 양구라고 합니다. 양구와 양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양주는 한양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낭천현, 강원도 낭천의 군명을 생천, 야심해라고 합니다. 누정, 남진정, 남진의 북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충청도 영춘의 산천에 남진, 현 남쪽 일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영춘의 산천에 성산, 현 남쪽 삼리에 있는데 진산이다라고 했습니다. 평안도 성천의 군명을 성주라고 합니다. 성주에 있었던 산이 성산으로 성천이란 촉의 이름인 성도의 하천이라고 했습니다. 남진이란 남양, 남원, 남평에 있었던 폭으로 이곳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이천현, 강원도 이천의 군명을 화산 이진매라고 합니다. 화 땅에 있는 산이 화산이고 성이 화성으로 화산은 서울의 삼각산이 화산이라고 했습니다. 경상도 하양의 군명 하성이 바로 화성입니다. 이주에 흘렀던 물이 이천으로 이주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개봉의 지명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하미, 연행록의 실제 경유지인 이호, 이주에 대해 신강 동쪽 끝에 있는 한밀, 현지인들은 카물 혹은 코물이라고 발음한데 고대 중국에는 이호로 알려졌고 원사에는 한밀역, 한밀이 등이 다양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카물 혹은 카미 혹은 하미가 무엇일까요? 카미란 신도카시의 카, 샤카이며 미란 한글 구어의 매의 산으로 가산이 됩니다. 이슬람의 성지라고 주장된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가 바로 우리 역사 속의 카미입니다.
매는 매미의 산이며 카는 샤카 석가로 메카는 카산 카미가 됩니다. 이슬람이란 이스는 외양 밖의 의미이며 람은 라마 로마 브라만의 밝은 의미입니다. 영어의 브라이트의 브라이트는 바로 한글의 브라 바라문이 밝은 토라는 말입니다. 영어 브라이트의 원뜻도 밝은을 의미합니다. 이 하미를 카미라고도 부르는데 마르코 폴로가 이곳을 부르는 이름이 케메임프이고 집사에서는 카이민프라고 하면 이들이 카미를 지칭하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동방견문록에 마침내 케메임프라는 매우 풍요롭고 거대한 도시에 있었던 대카한에게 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에 개평부를 옮긴 말로 몽골인들은 이를 개봉으로 발음했지만 라시드 우딘의 집사에서는 카이밍푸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대당 대자은 삼장법사전에 이호국이 등장하는데 이 이호국의 주에 신강육을 자치구 한밀년 후한명제 영평에 흉노를 정벌하여 이호로의 땅을 빼앗아 이하도위를 두고 둔전을 개설, 뒤에 이가 이호현을 세웠고 쥐는 이호도위를 두었다. 북위와 북주 시대에는 선선인이 이 땅에 이주하였다. 수나라 대업 육 년에 이 땅을 빼앗아 이호군으로 하였다. 정관 사 년에 이주를 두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육백이십팔 년에 현장이 지나가고 그리고 당태종은 하미를 정복해서 거기에 이주를 설치했다고 했습니다. 이 하미의 위치는 돈황 이동지방에 오는 사신과 관리 군인, 상인들이 쉼없이 다니는 길목의 중간 기점이 되어 연행록에 등장하는 영평부로 변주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카미를 알아챌까봐 원사부터 동방견문록 주소까지 개평부라고 이름을 박아놓고 한자 이름이 나올 때는 개평부를 살짝 바꾸어 영평부라고 부릅니다. 이 돈황이 바로 경주의 동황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미인 이호 이주를 영평부라고 불렀으니 이 지명을 찾아봅시다. 대동지지 읍지로 황해도 해주조를 인용합니다. 황해도 해주조에 거란이 있었다고 하는 요의 경기가 등장하며 영평부를 고고죽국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영평의 군명을 동음 양골 영흥이라고 합니다. 영평을 또한 영흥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영평과 함경도 영흥은 영흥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이며 함경도 영흥의 군명 박평과 평안도 박천의 군명 박주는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입니다. 이곳의 지명을 더 밝혀봅시다. 함경도 영흥의 궁실과 산천을 인용합니다. 함경도 영흥을 용흥이라고 합니다. 황해도 황주의 군명을 용흥이라고 합니다. 하미 카미의 개봉의 지명 영평은 또한 영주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경상도 영천의 군명이 영주로 경기도 남양, 전라도 익산, 경상도 영천은 익주와 익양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남양의 군명 당성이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지명 하나 찾는 작업은 정말 많은 노력이 소모됩니다. 산천, 강원도 이천의 산천을 인용합니다. 성산 현해 북쪽 일 위에 있는데 진산이다 라고 했습니다.
평안도 성천의 군명을 성주라고 합니다. 성주에 있는 산이 성산으로 성천이란 촉의 이름인 성도이기도 합니다. 이주가 촉에 가까운 곳에 있었던 것으로 이곳에 개봉부가 있었던 것입니다. 삼요, 강원도 이천의 삼요를 인용합니다. 삼요에 나오는 용의 집이란 천황님이 계셨던 용성이라고 했습니다. 평강현, 강원도 평강의 군명을 광평, 평강, 부양, 오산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평강의 군명을 분석해 봅시다. 평강, 평강이란 평원에 흐른 강이 평강입니다. 강원도 원주의 군명을 평원, 북원경, 성안이라고 합니다. 광평, 광평이란 광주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광주는 한성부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제영, 강원도 평강의 제영을 인용합니다. 구름과 비는 강성을 닫았다고 했습니다. 강원도 평강을 강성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단성의 군명을 강성, 진성, 귀성, 적촌이라고 합니다. 금화현, 강원도 금화의 군명을 화산, 부여, 부평이라고 합니다. 화산은 삼각산인 화산이라고 했습니다. 부평의 군명을 살펴봅시다. 부안과 부평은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부평의 군명 길주의 지명을 또한 분석해 봅시다. 상기는 길주와 창녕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들이었습니다. 안협현, 강원도 안협의 군명을 아진압, 궁악, 안삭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상령과 평안도 영변은 안삭의 군명이 중복되고 영변의 군명 연산, 연주는 황해도 연안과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이며 경기도 양천과 황해도 연안은 양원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들이었습니다. 황해도 연안의 군명 온주와 충청도 온양은 또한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전형적인 방식으로 온양의 군명 탕정이란 상나라 탕왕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경기도 양천의 군명 제안과 황주의 군명 제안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동일한 또는 유사한 위치의 지명들을 신증동국여지승람 팔도의 군명에서 찾아 모으고 모아서 아리안엑스의 역사 보건 시리즈가 만들어지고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다음 회에서는 함경도의 지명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